이 강력한 로보트.
이 눈으로 봐봐. 보이니 이게?
쫀득. 아, 잘 잤다. 아, 여러분도 아주 좋은 아침입니다. 그쵸? 오늘도 어, 몬스터 스쿨 컨텐츠 재밌게 진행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헤헤. 오늘은 또 어떤 몬스터 녀석들을 만들지 아주 기대가 되는구만. 자, 가자! 나 인페르노 스폴, 스콜피온. 어, 이 녀석으로 저번에 저번 주에 학교를 또 내가 어, 내가 거기서 또 일장을 먹었지. <laughs> 오늘은 또 어떤 몬스터가 있을지 모르겠지만 또 뭔가를 만들겠지 아마. 음흠. 그럼 아무튼 뭐 학교로 가봐야겠구만. 오늘은 뭘 물어보지? 음. 오늘은 여러분들 <laughs> 제가 트위치 방송을 하시는 거 아십니까 여러분들? 어, 제 트위치 방송도 많이 많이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트위치 방송 보는 사람들 댓글로 적어주세요. 헤헤. 음, 그럼 일단 학교로 가볼까나. 누가 있을지 모르겠지만 가봐야겠구만. 또 뭐 맨날 보던 박사님도 있겠지 뭐. 하지만 그 박사님들은 음, 나한테 상대가 안 되는 분들이지 뭐. 내가 제일 강하니까. 좋아, 가볼까 그러면. 에, 여기를 가서 누구세요?
반갑, 반갑다.
<laughs> 로봇인가 혹시?
나는 양박사다.
아니, 양 박사님 저번 주에 지셨잖아요 저한테.
내가 다시 돌아왔다.
<laughs> 뭐라는 거야? 나오세요 빨리.
아니, 네?
아, 이번에 뭐 만들었, 뭐 만들었어요 또 이번에?
이번에 정말 나의 최고의 걸작.
뭐한테 또?
따라와. 바로 알라바타 총이야.
이게 무슨 최고의 걸작이야. 완전 약해 보이는구만.
음, 음, 음. 야래 야래.
뭔 야래 야래. 이거 뭐야? 무슨 이씨? 어, 뭐야? 어, 뭐야 뭐야 이거 저거 씨. 뭐야 저 딱총은? 어, 뭐야 저거 왜 이렇게 세?
좋아.
아이 무슨. 아니야 그래도 와보세요. 아, 제가 인페르노 스콜피온한테는 잽도 안 된다고요. 잘 보세요.
아, 어?
아, 뭐 이거 이런 거 가지고. 일로와 스콜피온. 공격해!
왼쪽.
공격해 스콜피온! 그래! 어, 너의 독, 독을 보여줘! 잠깐만, 생각해보니까 로봇은 독이 안 통하는구나.
벌써 게임이 보이는걸?
안돼! 아, 로봇 독이!
아!
젠장씨.
봤는가? 아니! 잠깐만.
왜요? 저 몬스터 타워 가가지고 몬스터 잡아올 거란 말이에요. 씨.
아니! 잠깐만.
왜요?
너에게 부탁할 게 있어.
뭔데요?
옆 동네에서 우리 연구실을 덮치기 위해 어떤 신기한 로봇을 보냈는데.
또요?
그래, 너야!
아, 맨날 보내 거기는.
<laughs> 가봐 그러면.
뭐 어디 어디 가야 되는데요?
그 백화점.
백화점이요?
어.
아, 잠깐만, 저 저것도 로봇이지?
잘가.
좋아. 옆 동네에서 옆 동네 연구소에서 로봇을 보냈다 했지 참. 오케이, 좋아. 그러면 로봇 잡고 진짜 강한 로봇을 내가 만들어 와야겠구만. 음, 저런 총 쏘는 로봇은 아, 내가 이길 수 있었는데 저 독이 안 통해서 내가 진 거니까 엠, 내가 정말 강한 로봇을 만들어야겠구만. 좋아, 여기 있는 로봇을 잡고 어? 거기서 나온 재료로 아주 강력한 녀석을 만들어야겠어. 좋아, 가볼까 그러면? 자, 어딨어 로봇? 일로와. 어, 너를 잡고 내가 어, 로봇을 만들겠다. 일로와 이 자식, 일로와. 슉 슉 슉 슉. 일로와 이 자식아. 이 로봇 잡고 어, 내가 강력한 로봇을 만들 거라고. 요번 로봇 세트로 다 잡으면 되겠구만. 오케이, 좋아. 일로와. 얍. 구석으로 때리면 못 오지롱. 에, 멍청한 로봇. 일로와. 오케이, 좋았어. 오케이, 로봇 핵을 얻었다. 좋아, 이거 핵을 가지고 이걸 기반으로 아주 강력한 몬스터를 만들어야겠구만. 에헴, 여기로 가서 여기로 가서 몬스터 타워가 가까우니까 몬스터 타워 간 다음에 거기서 로봇류를 좀 잡아야겠다 오늘은. 음, 로봇류 잡고 강력한 마법의 힘을 주는 재료들을 만들어가지고 그 재료들로 아주 강력한 몬스터를 만들어야겠구만. 좋았어. 로봇 핵. 아, 여기 사, 사 층에 로봇 하나 더 있잖아. 그것도 잡자. 오케이. 여기 하나 더 올라가면 여기 오케이, 로봇, 로봇 있죠. 여기서 티엔티 주는 로봇. 일로와 자식. 이 골렘부터 잡아야겠다. 골렘이 이게 어, 귀찮게 해 자꾸 나와. 자, 여기 껴가지고 아무것도 못하는 로봇 때려잡기. 쇽 쇽 쇽 쇽. 점프해서 shift 누르면서 때리면 더 세게 때려진다고. 커스텀 엔피씨는. 얍. 오케이, 좋았어. 티엔티 얻었고. 자, 로봇 재료를 두 개 얻었죠. 세 개만 더 얻으면 이제 강력한 로봇을 만들 수 있어요. 좋아, 빨리 가봐야겠구만. 여기서 음, 올라간 다음에 다음 탑에서 자, 올라가서 사십 말고 어, 여기 한층 더 올라가서 일로 가겠다. 오케이. 여기서 해골기사를 잡자. 일로와 해골기사. 해골기사를, 해골기사 검을 얻어서 공격력을 강하, 강하게 만들어주자고. 일로와. 해골기사 잡기. 쉽게 잡히죠? 윕. 어우, 검 흔들기 전에 잡았어야 되는데. 오케이, 좋았어. 나이스. 해골기사의 검 얻었고, 한층 더 올라가서 이제 로봇 있죠, 여기. 로봇 있으니까 로봇도 잡자. 어딨어? 일로와 로봇. 일로와. 얘도 또 총 쏘기 전에 잡아야 돼. 총 쏘기 전에 빨리 잡아야 돼. 에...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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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일로와. 어, 총 쏜다, 총 쏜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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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총 완전 완전 쏘기, 쏘기 전에 불내 불내기 전에 빨리 잡아야 돼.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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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오케이, 나이스. 어, 다행이다. 오케이, 기계 일부도 얻었죠. 한층 더 올라가자. 음, 다음 다음 층으로 넘어가자. 다음 층으로. 다음 층으로 넘어가가지고 음, 어, 불룡의 심장을 얻어야겠어. 불룡의 심장을 얻어서 정말 강력한 로봇으로 만들어 보자고. 좋았어. 강력한 로봇으로 만들어 보자. 자, 여기 간 다음에 불룡 일로와. 너의 심장을 좀 가져가겠다 내가. 일로와. 이 자식. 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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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쭈. 일로와, 구석으로 가. 내가 안 맞을 수 있게. 오케이, 좋았어. 아, 아, 맞, 맞다. 오케이, 좋아. 일로와 불룡. 너의 심장을 얻어가겠다. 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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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얍. 불룡 심장 간단하게 얻을 수 있죠, 이렇게 하면. 아이고, 많이도 때려야 된다 진짜. 아, 진짜 맞다. 무기 업그레이드 해달라 했는데 깜빡했네. 음, 다음에 하지 뭐. 좋아, 이제 재료 다섯 개를 얻었으니까 학교로 가야겠구만. 음, 이제 결전의 순간이 왔구만. 학교로 가가지고 나의 강력한 몬스터를 만드는, 만드는 거 보여주겠어. 으흠, 좋아. 가고 하라고 양박사. 나의 강력한 몬스터를 어, 두 눈으로 똑똑히 지켜보게 해주겠어. 자, 내려가고. 오케이. 오늘은 일 층으로 가야겠구만. 음흠. 일 층으로 가서 음, 일 층으로 간 다음에 여기서 나무를 탄 다음에 엽. 여기서 올라가서 쇽, 쇽. 자, 옆문으로 들어가서 여기서 지하실로 가면 되죠? 음흠. 좋아. 지하실로 간 다음에 여기 도착! 뭐지? 양박사!
두둥.
<laughs> 뭐야, 양박사! 잘 보라고. 나의 강력한 모습을 보여줄 테니.
오케이, 좋았어.
여기 안에 있는 거 다 치웠나?
잠시만. 어, 다 채웠어.
오케이. 잘 보게. 자, 나의 강력한 로봇을 만드는 거 보여줄 테니. 간다, 잘 보게. 나와라, 로봇!
와! 보이세요? 보이셔요? 보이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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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강력한 로봇.
이 눈으로 봐봐. 보이니 이게?
예? 이 강력한 로봇 보이세요? 자, 일로 나와봐.
아니, 안 보여.
네 얼굴 한, 얼굴 한번 보자. 안 보이네. 일로 와보. 아무튼 멋있죠? 예? 저런, 예?
어?
저는 한심한 로봇이랑 다른 보이시죠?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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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키 큰 거 보소 이거.
와. <laughs>
보이시죠? 장난 없죠? 예?
어.
각오하는 게 좋을 거예요. 간다, 일로와! 와, 좋아!
뭐야 이게?
로봇 공격해!
<laughs>
공격해! 어, 없애버려! 저 로봇 총 같은 거는 쉽게 없애버리란 말이야! 강력해! 공격해, 공격해!
아니, 넌 죽지 않아. 할 수 있어.
잘하고 있어! 나이스! 아! 어디가, 야? 야, 어디가?
아, 나라니.
다음에 만나면, 다음에 만나면, 어? 아주 혼날 줄 알아. 어? 다음부터 쫀득 박사님이 불러, 알겠어?
다음부턴 존댓말을 사용하렴.
네. 뭐야, 씨. 에?
잘, 잘 있어.
힘도 약한 게, 씨. 여러분들 재밌었나요? 재밌었다면 좋아요, 구독하기, 댓글도 많이 많이 달아주세요. 그러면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